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주말 특강 방송입니다.
문재인에게 보내는 천기누설 일부에서 현재 불고 있는 안철수 바람에 대한 이유를 문재인 대선 후보 이미지 분석 결과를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셜록황의 북콘서트에서 관객과의 질문과 답변 시간입니다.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또 이제 질의응답 시간에 지금 질문을 제가 두 개를 받았거든요. 이 질문을 여러분한테 이야기 드린 다음에 추가적으로 질문을 받겠습니다. 자, 이분 질문이 모셨습니다. 박사님 보시기에 관찰, 대선 후보 중 가장 이상적인 심리 상태의 후보는 누구인지. 그러니까 곧 죽을 사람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지금 저한테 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곧 죽을 분은 없기 때문에 그 이상적인 심리 상태의 후보는 누구라고 이야기하기 힘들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정상적이고 정상적이고 괜찮은 또는 우리가 합리적인 심리 상태의 인간이라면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로 결코 나오지 않습니다. 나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비이상적인 심리 상태의 후보는 누구냐? 그럼 그거는 굳이 언급을 안 해도 알겠죠. <laughs> 나온 분이 다 비이상적인 심리 상태의 후보다라는 거는 알려드릴 수 있고, 그럼 그분들은 언제 정상으로 돌아가냐 라고 하면 대통령에 떨어지거나 아니면 대통령 임기를 마친 다음에 정상적으로 돌아가는데, 그게 상당히 고통스러운 과정이에요. 그거는 마치 마약에 중독됐다가 거기에서 깨어나는 듯한 그 고통을 겪는 어려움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면 그분에 대해서 상당한 격려와 위로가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대통령 후보로 나오신 분들을 우리는 욕을 하면 안 됩니다. 또 다른 분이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이전에 파파에서 안 XX 대통령 후보 심리 분석 결과 만약 집권하게 된다면 박근혜 전 대통령과 매우 비슷하게 행동할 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해했습니다. 현재 여론조사 결과가 진짜라면 사람들은 그렇게 당하고도 왜 박 전 대통령과 비슷한 이미지를 가진 그를 또 선택하게 하는 걸까요? 미스터리합니다. 박사님의 분석 궁금해요. 이분은 저 강의 듣기 전에 이 질문을 썼다는 걸 여러분 아시겠죠? 여론조사에서 왜 이 안철수 후보의 지지도가 높아지는 이유, 첫 번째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문재인 씨를 야당 계파 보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문빠고 그거는 노무현의 아류 노빠의 대변자 또는 노빠의 우두머리로 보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두 눈 뜨고 볼 수 없어. 내가 두 눈을 감고 볼 거야 라는 마음으로 지금 안철수 후보를 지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것도 전혀 이상한 심리가 아니라는, 우리가 조금 이해의 폭이 넓어진다는 걸 여러분 아시겠죠?
예, 또 다른 질문하실 분.
네, 안녕하세요. 저 아까 교수님께서 띄워주셨던 PPT 중에서 세 개가 사이클 도는 PPT 있잖아요. 예, 이거 맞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 PPT가 오늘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 교수님께서 하신 거는 그 어떤 후보의 개인에 대한 심리 분석이 아니라 전반적인 국민에 대한 심리 분석이셨잖아요.
오, 훌륭해요. 맞아요.
근데 그게 심리라는 거는 개개인이 갖고 있는 심리인데 그거를 한 사람처럼 취급해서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고만 일축하는 거는 좀 성급한 일반의 오류가 아닌가 싶은데.
으아, 놀라운 질문이에요. 어설프게 알면 꼭 이런 질문을 하게 돼요. 심리라는 것은 한 개인의 심리인데 한 사람이 이루어지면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개인이라고 그러죠. 여러 사람이 있으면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집단이라고 그러죠. 많은 사람이 있으면 사회라고 그러고 엄청 떼거지로 많은 사람이 있으면 국가라고 그러죠. 그럴 때마다 한 사람의 심리를 개인 심리라고 그러면 집단이 있으면 집단 심리가 되고 사회가 있으면 사회 심리가 되고 국가가 있으면 국가 심리가 되는 거죠.
그것을 한 사람으로 취급하는 것은 오류가 있지 않나요?
오, 아니 여러 사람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한 사람처럼 취급하냐? 이런 이야기 혹시 들어봤어요? 사회는 유기체처럼 움직인다. 국가는 마치 생명체처럼 하나의 한 사람처럼 캐릭터를 가진다. 이런 이야기 들어봤어요?
저 사이클을 따르지 않고 항상 박근혜를 지지하시거나 이명박을 지지하시는 분들,
그럴 때 그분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시대에 지체하신 분, 시대에서 더 이상 변화를 느끼지 못하는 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연세가 많으시니까 그러시고 대개는 그런 경우에 곧 돌아가실 분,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이래서 우리가 네,
대한민국 사회에서 저런 사이클로 이동하는 지지층이 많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지지 고정층이 좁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질문한 게 조금 헷갈리는데요. 제가 그 질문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한번 저 말로 표현을 해볼게요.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 사이클에 따르는 이 사람들이 얼마 정도 되는 겁니까? 라는 질문부터 먼저 시작을 하는 게 그 질문의 더 핵심이 되겠죠. 그죠? 저한테 이런 사이클을 따르는 사람이 대한민국 전체의 인구 중에서 또는 유권자 중에서 이 사이클을 따르는 사람이 한 60% 정도 돼요. 그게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제가 확인했는 게 절대적인 한쪽의 지지자, 소위 말해서 뭐 콘크리트 지지층 20%, 그게 좌파라고 이야기하든 우파라고 이야기하든 각각 20%씩 가져요. 그리고 나머지 60%가 어떤 식으로 그때그때 따르냐가 대세가 이제 항상 결정이 돼요. 그럴 때 재밌는 게 이번에 민주당의 이 그 후보 지지 결과를 보세요. 60대 20, 20이에요. 저는 그게 정확하게 뭐 좌파 우파를 따르지 말고 대한민국에서 전체 집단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이해할 때 항상 이 사이클에 영향을 받는 사람이 한 60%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만일 할아버지 같이 뭐 태극기 집회에 나오고 성조기까지 흔드는 분들이라면 이 60%에 속하지 않는 20%에 속하는 분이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박근혜 씨 그 탄핵 이야기 나올 때 여론조사에서 5%가 나왔다는 거는 그거는 진짜 진짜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소위 말해서 IMF 터졌을 때 YS에 대한 지지율이 10%까지 떨어졌을 때 그것도 사실은 진짜 일어나기 힘든 일이거든요. 제가 이 대통령 이미지 연구를 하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통령에 대해서 지지하는 성향이 어느 정도까지 나타나는가를 확인을 해보려고 했을 때 제가 뭐라고 표현했냐면, 대한민국 사람은 대통령을 뽑아놓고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놀고 먹으면서 아무 짓도 안 하고 지내도 기본적으로 지지율은 30%를 가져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걸 언론에서는 박근혜 씨에 대한 콘크리트 지지율로 이야기할 때, 야, 이렇게 속임수를 잘 쓰는구나. 왜냐하면 노무현 대통령이 때 제가 지지율 변화를 보면서 이분이 사람 열받게 만드는 소리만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계셔도 30% 지지율은 유지합니다. 내가 손에 장을 쥐고 장담을 할게요. 그랬더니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조용히 있으면 30% 지지율 항상 유지했어요. 그런데 이 국민들 염장 지르는 소리 갑자기 뜬금없이 뭐 연정, 봉숭아 연정도 아니고 연정을 이야기하거나 뭐 뜬금없이 또 이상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지지율이 떨어지거나 또 뭐 해외 순방길에 우리 이 장병들이 주둔한 기지에 딱 한번 방문을 한다든지 그러면 또 지지율이 확 올라가거나 하는 이런 변동은 있지만 기본 지지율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통령의 존재에 대해서 그 권위에 대해서 인정하는 지지율은 미니멈 30%는 거저먹는 거예요. 그래서 MB도 30% 이하는 안 떨어졌어요. 30%는 갑니다. 그게 이제 기본적인, 그게 뭐 요렇게 변동하는 건 60% 정도예요.
실제로는 양강 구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런 데이터가 혹시 있으신가요?
저 그 데이터 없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판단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문재인 씨가 현재 일어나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해서 본인이 지금 왜 대통령에 나왔고 본인이 대통령에 나오게 된 시대적 소명이 누구고 본인이 싸워야 하는 상대가 누구라는 것을 초점을 강철수가 아니라 여기에 분명히 다시 두고 그 세력은 죽지 않았고 강철수라는 이 이미지를 통해서 강철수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 새롭게 대등장했다라는 것을 국민들한테 얼마나 뚜렷이 알리고 그것을 공감시킬 수 있느냐에 따라서 문재인 씨가 아마 쉽게 대통령이 될 거냐 못 될 거냐가 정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문재인 씨가 못 될 수도 있다는 말이세요.
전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요. 뭐라고 이야기하긴 힘드니까 모든 99.9%의 가능성에서도 0.01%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저는 믿거든요.
저는 촛불 때문에 생각이 하나로 모였다고 생각하는데요.
생각이 하나를 안 모였어요. 촛불 집회를 통해서. 그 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데요. 저는 촛불 집회를 나가면서 항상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어떤 심리로 여기 모였고 모인 사람들이 각자 생각이 어느 하나로 모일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했어요. 사실은 지난 몇 개월 동안 꼭대후사 활동을 했던 이유도 여기 놓은 사람들이 진짜 어떤 구체적인 또는 분명한 생각에 공감을 하는가라는 부분이었는데 박근혜 사퇴하라, 하야하라 또는 탄핵하자라고 하는 그까지는 탄핵과 하야와 사퇴는 하나의 생각으로 모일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국회에서 탄핵 결의가 된 이후부터는 그 생각이 바로 흩어지면서 다음 대통령 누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로 나누어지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저는 사실 지난 몇 개월을 상당히 절망스러운 기분으로 보냈어요.
황상민 박사님의 신보. 좋은 대통령이 나쁜 대통령이 된다. 대통령을 선택하는 한국인의 심리를 밝힌 책. 그들의 속마음은 무엇인가? 대선에선 누가, 누가, 무슨 이유로 권력을 잡는가? 2017년 장미대선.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이 되고 싶은 국민을 위한 책. 황상민 박사님의 신보. 좋은 대통령이 나쁜 대통령이 된다.
지금 전국 온오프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9일 저녁 8시 최인아 책방에서 북콘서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북콘서트 신청은 팟빵, 황심소 네이버 카페, 페이스북 등 공지사항의 링크를 통해 사전 신청해주세요.
황심소를 듣는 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학부모님들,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공부 걱정이 물밀듯이 밀려오실 텐데요. 갑자기 어려워진 고등학교 공부, 새롭게 다가오는 대학교 공부, 중간고사가 다가오면 더욱 멘붕에 빠지게 되죠. 이럴 때 혼자 끙끙대며 힘들어하거나 자포자기하지 마시고 위즈덤 센터의 학습 진로 상담을 신청하세요. 황상민 박사와 이은주 박사가 공동 개발한 학습 스타일 검사를 바탕으로 자신의 공부의 문제를 정확히 진단하고 나만의 맞춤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상담 문의는 02-6207-7430으로 전화 주시거나 wisdomcenter@naver.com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또 다른 질문하실 분.
국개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개돼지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사실 책을 읽어보시면 이미 있어요. 첫째는 뭐 언론에 의해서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똑똑한 국민들이 스스로 희생자 모드로 본인을 표현하는 건 전 별로 그렇게 동의하지는 않고, 그렇다고 뭐 언론이 국민을 계몽시키고 국민을 제대로 생각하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노력했다라는 이야기는 전혀 아니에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는 심리 상태는 일제로부터 해방된 지 70년이 지냈다고 하지만 저는 아직도 우리가 사는 이 심리 상태나 삶의 모드는 마치 식민지 노예 상태에 사는 사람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노예와 주인의 심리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왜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는가, 심지어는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기 전에 현재 자기가 실수를 저질렀다라는 걸 인정조차 하지 않으려고 하는가라고 하는 것은 바로 노예의 심리로 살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개돼지라고 표현하기 아니라 우리는 어쩌면 노예의 심리로 살고 있습니다. 노예는요, 엄청 멋있는 집에 살아요. 좋은 집에 살아요. 좋은 음식도 먹어요. 그렇지만은 자기를 위해서 만들어진 집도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 차려진 음식 아니에요. 주인이 사는 집에 자기는 노예로 살기 때문에 멋진 집에 살아요. 그리고 때때로는 주인이 없을 때는 자기가 주인 행세조차도 해요. 그렇지만 주인이 나타나면 깨갱해요. 그리고 주인한테 얻어맞아도 딴소리 못하고요. 주인한테 억울한 소리를 당해도 딴소리 못해요. 요즘에는 그런 경우에 갑질 당한다, 뭐 어리다, 뭐 내가 어리예요, 불쌍한 너를 얼지로, 뭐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어떻게 저렇게 언론이나 정치 정당이나 이래저래 국민들을 농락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개돼지라서 반복된 실수를 하거나 또는 정치인들에 의해서 우리가 농락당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하기보다는 누군가가 우리 대신 해결해 주기를 바라는 노예의 심리로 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소한 이 나라에서 우리가 세금 내고 사는 사람이라면 내가 낸 세금만큼 이 나라의 권력을 가진 사람, 정치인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하기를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은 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 우리는 노예가 아니니까. 이 생각이죠. 뭐 또 질문하실 거 있어요?
그러면
아니죠. 우리가 노예가 아니고 내가 너희들 이 먹고 사는 돈을 주는 주인이야 라는 주인된 마음으로 바뀌기만 하면 이 상황은 반복되지 않아요. 지금 정확하게 이 표를 보면서 지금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후보를 지지하는가를 아는 거는, 노예는 자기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알 필요가 없어요. 항상 주인님이 내한테 무슨 이야기를 할까? 주인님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것만 신경 쓰면 돼요. 그런데 주인은 지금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지금 다음 달에 내가 이 집을 어떻게 꾸려나가야 될 건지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진짜 내 편이 누구고 내 적이 누구고 또 내 편이라고 하는 인간이 언제 배신할지 모른다라는 그 고민도 해야 돼요. 그것이 주인의 심리예요. 믿습니다! 이건 주인이 아니라요, 노예예요. 그래서 저는 어쩌면 이 근대화되는 이 사회에서 정치 권력에 의한 노예는 믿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면서 믿게 만들고 노예된 마음으로 만들었던 그것이 아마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느새 그냥 돈이 많이 있으면 내 삶이 행복하고 잘 살 거라고 믿게 만들고 또 돈의 노예가 되고 또 누구의 노예가 되는 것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노예가 아니다라는 마음을 모두가 가질 수 있을까요?
모두 가지기는 힘들어요. 그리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가지면 좋겠지만은 뭐 웬만큼 한 사람들이 가질 수만 있으면, 그리고 그걸 충분히 공유하고 표현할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모두 한다 운운할 때 저는 또 다른 획일성과 또 다른 독재적인 그런 생태가 떠오르기 때문에 모두라는 말에서 웬만하면 각자 알아서 잘 됐으면 좋겠어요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위즈덤 센터에서 열리는 WPI 기본과정 워크샵 안내입니다. 위즈덤 센터에서 진행되는 이 기본과정 워크샵에 참여하시면 WPI 개발자이신 황상민 교수로부터 직접 성격심리 원리와 WPI 기본 유형, 프로파일 해석의 기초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사랑하고 싶으신 분, 내가 살아가면서 겪고 있는 반복적인 문제를 이젠 풀어보고 싶으신 분, 가족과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불안하고 고민이 있으신 분, 자기 분야에서 WPI를 활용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WPI를 활용한 상담과 코칭에 관심이 있으신 분, 이 밖에도 다양한 필요를 가지신 여러분들께 좋은 배움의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WPI 기본과정 신청 또는 문의사항은 위즈덤 센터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거나 전화 또는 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는 02-6207-7430, 이메일 주소는 center@naver.com입니다.
헬조선에서의 심리 독립을 돕는 방송 황심소입니다.
황심소가 더욱 많은 사람들의 심리 독립을 도울 수 있도록 후원해주세요.
팟빵, 황심소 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세요. 황심소 해피 나눔 시스템을 통해 간단하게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 번듯한 집과 차, 부자가 되면 행복할 수 있을까? 만약 대통령이 바뀐다면 그분이 날 구원해 줄 수 있을까? 위로나 힐링도 이젠 지친다고 하네. 다들 답을 엉뚱한 데서 찾네. 셜록 황은 말해.
이분 지금 문제가 뭐예요?
이젠 속지 말고 황심소 들을 차례. 너와 날 제대로 알고 싶다면, 남 탓 그만하고 홀로 서고 싶다면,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고 싶다면 후원하기 클릭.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네. 자, 마지막 한 분 정도 질문을 받고 끝내도록 하죠.
이 사회가 바뀔까 걱정이 많고 희망이 없는데요.
사실은 저는 희망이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그 희망을 체험하고 있는 이 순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이 사람들 행동이 경박스럽고 사생활이 복잡하고요. 인간에 대한 기본 예의가 없고 타인을 함부로 대하고요. 집안 배경이나 경제력 등 남다른 로얄 패밀리의 일원이라는 걸 큰 정치적 자산으로 삼으려 하고요. 인상이 차갑고 냉소적이고요. 국민의 안위나 행복을 추구하기보다는 자신의 권력 유지가 먼저다. 이것이 대한민국에서 소위 말해서 잘난 사람, 훌륭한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의 기본적인 특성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모습이에요. 이 사람들을 사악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때, 그리고 그 사람이 당신들은 아니야, 당신들은 그 자리에서 물러나 라고 할 수 있을 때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신이 깨어있고 그것이 살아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그러면 어떻게 대체해야 될 거냐, 누가 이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느냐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아니면 이 사람을 대체한다고 하면서 똑같은 이 사람을 또 선택할 거냐, 이 부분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헷갈리는 상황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여러분 보십시오. 뭐 성품이 온화하고 단정하고 인간적으로 정이 많고 의리가 있는 사람이고 경제성장보다는 양극화면 빈부격차 해소 등 분배와 복지 등 이슈에 더 관심을 갖고 경제성장이나 외향적 변화보다 공동체의 삶의 질과 같은 인간적인 가치를 중시하고 때때로 답답할 만큼 신중한 자세로 대응하고 사회와 양극화 문제 및 빈부격차 해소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주로 우리는 누구를 연상을 합니까? 어떤 직업에 있는 사람을 연상을 합니까?
어떤 직업에 있어요, 이런 분들? 예, 목사님, 신부님, 스님, 스님을 연상하고 사회봉사활동한다고 하는 사람을 연상을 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마치 자기가 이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알아요, 체험으로. 이미 목사님들은 사기꾼이 더 많고 이 하나님을 빙자해가 돈벌이하고 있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마치 종교개혁에 나선 루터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대한민국은 아마 그런 종교개혁이 필요할지도 몰라요. 스님은 안 그래요? 신부님이 그렇다고까지는 내가 주장은 못하겠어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전에 김수환 추기경님을 존경하듯이 지금 추기경님을 존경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는 나라가 지금 대한민국이에요. 자, 그랬을 때 결국에는 뭐 사회복지단체 또는 복지봉사활동한다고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은 다 알아요. 저건 돈 빼돌리거나 아니면 정부 돈 뒤로 받아먹고 눈먼 돈 챙겨 먹기 위해서 저 활동을 한다. 결국에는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품성을 가지거나 이런 모습을 가지는 사람에 대해서 믿지 않는 사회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둑질도 해본 사람이 더 잘할 거니까 차라리 똑같은 도둑놈을 뽑자라는 마음으로 정치인을 선택을 하고 대통령을 뽑는 거지, 뭐 그 사람한테 특별히 기대하겠어요? 바로 여기서부터 이 국민들의 심리가 놀랍게 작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덜 빼먹을까, 덜 챙겨 먹을까. 아이고, MB는 돈을 많이 벌어서 성공했으니까 그래도 충분히 돈이 많으니까 덜 빼먹겠지. 예, 빼먹는 게 익숙한 사람은요, 더 잘 빼먹어요. 예, 그 사람은 아버지가 대통령이고 청와대가 지집이니까 얼마나 대통령 잘하겠어. 예, 그 아버지가 한 대로 그대로 대통령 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 우리가 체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군대를 동원해라, 계엄을 선포해라. 이게 과거에 사셨던 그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삶의 문제에 대한 해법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 진짜 저는 분연히 나서서 그게 아니다라는 것을 누구라도 한마디 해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온 누구도 그 행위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아요. 당신들이 하는 짓은 진짜 북한의 김정은 찬양하는 것보다 더 나쁜 짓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대통령 후보 봤어요? 거기에 빌 붙어가지고 표 얻으려고 하고 지지 얻으려고 하는 거는 내가 돈만 생기면 엑스파일이 아니라 무슨 짓도 나라도 팔아먹는 짓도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하고 뭐가 차이가 있어요? 그 나라를 뭐 누구 손에 팔아먹던, 그게 미국 사람 손에 팔아먹든 일본 사람 팔아먹든 우리 안에 있는 누구한테 팔아먹든 그건 팔아먹는 건 똑같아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제가 이야기하는 게 조금 감정적이고 과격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저는 더 이상 당하지 말자. 그리고 그게 촛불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물러나라, 물러나줬으면 좋겠다, 물러나면 쳐들어간다, 그런데 못 쳐들어가서 할 수 없다, 빨리 물러나라. 그렇게 안 살았으면 좋겠어요.
장미 대선을 앞둔 우리에게 셜록황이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요? 이번 북콘서트를 통해 문재인에게 보내는 천기누설은 잘 전달이 되었을까요? 이번 대선에서 당신이 대통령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천기누설 전문가 심리학계의 셜록 홈즈, 황상민 박사의 신간, 좋은 대통령이 나쁜 대통령 된다. 4월 19일 최인아 책방에서 열리는 북콘서트 안내입니다. 최근 장미 대선을 앞두고 벌어지는 마지막 변화. 민주당 경선에서 문재인이 이기기만 하면 다 끝날 것 같았는데 왜 난데없이 안철수 바람이 부는 걸까요? 셜록황의 연구 결과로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북콘서트에서 그 천기 누설을 알려드립니다. 문재인이 살아남을 마지막 카드 대방출합니다. 문재인 지지자분들 혹은 안철수 지지자분들 모두 신청해주세요. 오는 4월 19일 수요일 저녁 8시 선릉역 최인아 책방에서 열리는 북콘서트에 오셔서 장미 대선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사전 신청이 필요하며 신청은 팟빵 공지사항이나 황심소 페이스북, 황심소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총괄의 서지영, 편집의 전찬이었습니다.